요런 느낌? 와, 됐어! 어. 오, 됐어, 됐어, 됐어!
너는 모르지.
둘, 셋.
너는
너는 모르지! 안녕하세요, 사파고수 어슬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파고수 바른자세입니다.
아, 인사를 안 했네.
아, 그러게요. 인사, 인사도 안 해요. 요즘 좀 그래.
<laughs> 자, 뭐 좀 허전하네요?
아, 네, 그러게요. 저희 너는 모르지 함께하던 친구가 있었는데 오늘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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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다들 많이 기다리셨겠죠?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사파고수님이 준비한 너는 모르지.
예.
아, 궁금해요.
음.
뭐예요?
궁금해요?
빨리 알려주세요.
우리가 너는 모르지잖아요. 너는 모르지잖아요.
네.
다들 알지 뭐 요럴 만한 공이에요. 요번 공은 요런 느낌?
아,
자, 요런 배치들 은근히 많이 오잖아요. 자, 요렇게 오면은 이제 다들 초이스 하시는 법들이 있을 것 같은데. 예.
이것도 세 번 기회 주나요?
예.
네, 나라를 쏘고 세 번의 기회.
세 번.
아, 그럼요.
아, 저는 일단 더블 한번 쳐보겠습니다.
경로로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 더블. 아, 이렇게 더블. 절로 가는 게 아니고.
아, 와리가, 아, 와리가리.
아.
어?
어!
됐는, 됐는데?
어?
됐는데?
와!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너는 모르지, 여기서.
탑 나온 거
아, 아,
바로 쳐,
너무 너무 잘 쳤는데?
요렇게.
바로 쳐버렸네? 어떡해.
좋네. 그, 이렇게 왔다 갔다 용어가 뭡니까? 횡단은 아니잖아요, 그건 <laughs> 지그재그.
와리가리? <laughs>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저는 이거를 칠 것 같아요.
잘 친다. 뭐야.
음.
아쉽습니다. 아쉬워. 아쉽습니다. 아쉬워. 예.
아, 아깝다. 저기 말고 다 맞을 것 같은데.
라라는 어떤 뭐 다른 초이스가 또 있었어요? 그거 시, 실패했으면 뭐 다른 걸 하려고 그랬었어요?
저요? 그거 말고 딴 거 하려고 했죠.
음.
아, 또 있었어요?
하려면 다 원래 만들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 한번 한번 해봐봐요.
이야.
해봐봐요.
뒤돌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저는 아무튼 이거 이
어떻게? 이걸요?
어,
예, 한번.
빨간 공 뒤로 지나가지고 돌아갈게요.
아, 뒤로.
요즘 아이들이라 창의력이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짧게.
자!
오, 됐어, 됐어, 됐어.
된, 된다니까요.
오! 오, 됐어. <laughs> 너무 잘 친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쉬워?
뭐야!
당구 당구 별거 있어?
오늘 그냥 끝내야 되겠는데요?
오늘 끝내야 되겠는데?
에이.
당구 이거 뭐 생각한 대로 다 가네.
자,
그러니까.
아, 당황돼가지고 뭐 재미가 없네요. 뭘 해야 될지. 이게 배치가 애매한 게 앞돌려치기를 치면 일단 한 번에 맞을 우려도 있고 일로 와서 또 키스도 있고 약간 불편해요. 고점자들이 봤을 때는 조금 불편한 공이에요. 요런 초이스도 있다라는 부분으로 저는 그냥 가져왔어요.
오, 다른 거였나 봐요.
요런 초이스도
오, 답이
어,
있다.
없었어.
궁금합니다.
요런 초이스.
어.
궁금합니다.
예. 자, 일단 한번 제가 쳐볼게요. 쳐볼게요.
더블 느낌, 장 더블 느낌인가?
아. 오!
오.
오늘 다들 컨디션이 난리 났는데요?
어, 이거 확률 높다.
약간 요런 느낌? 예, 예. 이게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제 잘, 이 공을 잘 못 보시더라고요.
어, 키스도 없고.
키스도 없고.
키스 없었죠, 방금?
예, 예. 여러분들 이런 거는 좀 아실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저기 중앙을 no English로 치면 여기가 오잖아요. 그럼 조금 앞에를 치면은 이제 여기 와서 이렇게 형성되는 건데, 앞에를 이제 회전을 조금만 주시고 이렇게 치면은 이게 뭐 한 번에 맞든 저기 이제 퍼쿠션까지 해서 맞든 이 굉장히 확률 있게 들어가는 경로라는 거죠. 그냥 여기서 적당한 두께로만 이 요렇게 각만 형성시켜 주는 건 거죠. 각만.
음.
그러면 요 일적구가 요렇게 올라가고 내 공이 그 사이에 요렇게 오는 그런 각만 요렇게 그냥 회전은 중앙 당점이 될 수도 있겠고 조금 얇게 치면서 약간 느낌 팁 정도를 줘도 되고 그냥 요렇게 편안하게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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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만 요렇게 형성을 시키면은 굉장히 확률
음. 오, 좋다.
음.
높게 좀 들어갈 수 있는 공이다. 요런
오.
이야.
초이스들. <laughs> 괜찮나요?
오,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오,
여태까지
예.
야.
베스트인데?
예.
그러게요.
것 같아요. 좀 예. 와, 잘 친다, 잘 친다.
카. 스트로크가. 야.
와.
야.
와.
그러니까 제가 친 부분에서 이제 라라 같은 경우는 두께를 조금 빼고 회전을 조금 줬는데 요렇게 쳐도 되는 거예요.
네.
요렇게 쳐도. 뭐 정파고수님이야 뭐 one shot one kill이시겠지. 깔끔하다.
어.
깔끔하다. 아주 너무 깔끔하죠?
역시
Good shot, good shot.
예.
생긴 대로.
Good shot, good shot.
예.
생긴 대로.
예. <laughs> 요렇게 해가지고
아주 훌륭합니다. 또 깔끔하게 잘 빠졌네.
네, 아, 좋아요. 이 공 어떻게 칠래?
너는 모르지?
너는 모르지?
Flex.